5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에 들어갈 말이죠. 첫 줄 살펴볼게요. Although prices in most retail outlets are set by the retailer, this does not mean that these prices blank. 자, 보시면요. 가격, 어디에 있는 가격? 아, 소매상입니다. Retail shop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소매상을 얘기해요. 대부분의 소매상의 이런 가격은요. 확정된다. Are set 하니까 정해집니다. 누구에 의해서? 소매상에 의해서 정해진대. 하지만 although가 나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this 이것은요. Does not mean 의미하는 게 아니래요. 이러한 가격이 뿅뿅뿅을. 자, 지금 그러면 이 글의 소재가 뭔 것 같아? 아, 소매상에서 뭐 가격 붙이는 내용? 뭐 가격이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됐으니까 뭐 그런 내용이 나오겠네요. 계속 살펴볼게요. On any particular day, we find that all products have a specific price ticket on them. 자, 어떤 특별한 날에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데요. 이 모든 상품들이 구체적인 가격 티켓. 한마디로 무슨 말이냐면 이게 가격표를 다 가지고 있다는 거야. 모든 상품에 가격표가 다 있어. 자, 반복된 단어가 역시나 뭐다? 가격이다. 자, 가격표 어쩌고 나오네요. 하지만 이러한 가격은요, may be different from day to day or week to week. 자, 보시면요. 가격은요, 날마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From day to day. 그 다음에 주마다, week to week 하니까 날마다, 주마다 한마디로 수시로 이거는 가격이 바뀔 수 있다. 자, 잠시 밑줄 긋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자가 말하는 바. 아, 가격은요, 수시로 바뀐대. 그거예요. 알겠죠? 가격이 수시로 바뀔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항상 however 뒤에를 눈여겨보도록 합니다. 자, 마저 살펴볼게요. 이러한 가격은 어떤 가격이냐? 자, 문장이 조금 길기 때문에 한번 읽고 끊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price that the farmer gets from the wholesaler is much more flexible from day to day than the price that the retailer charges consumers. 자, 슬래시로 끊어줄게요. 가격이긴 가격입니다. 근데 어떤 가격? Farmer들이 얻는 가격. 누구로부터? Wholesaler, 도매상으로부터. 자, 요까지가 주어죠. 자, 가격이 주어입니다. 그러면 동사 뭐가 되겠니? Is가 되겠죠. 자, 도매상으로부터 농부들이 이렇게 이제 책정되게 되는 이런 가격은 훨씬 더 flexible, 유동적입니다. 훨씬 더 변화가 많다는 거죠. 날마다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자, 뭐보다 그렇냐면요. 가격이긴 한데 어떤 가격이냐? The retailer charges consumer 해서 소매상이 소비자들에게 부과하는 가격보다. 자, 다시 말해서 자, 정리를 하자면 소매상의 가격은 누가 책정한다고요? 아까 도매상입니다. 보통 소매상이 하는데 도매상에서 이렇게 소매도 하고 도매상에서도 결정하지만 도매상에서 가격이 이제 결정되는 경우가 있대요. 자, 그리고 소비자들한테는 소비자 이건 소매상. 소비자들한테는 아까 가격을 누가 책정한다고 했었죠? 소매상에서 이렇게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가격 변동이 큰 곳이 어디라는 거니? 이거죠. 도매상에서 이제 책정을 하는데 이 그 소매상이 얻는 가격이 훨씬 더 유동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사실은 여기까지 읽고 너희들이 답을 찾을 수 있으면 되는데 모르겠으면 예시를 계속 볼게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나쁜 날씨가 무엇을 이끌 수가 있어? Poor potato crop. 감자 농작물을 망칠 수 있겠죠. 나쁜 날씨로 인해서. 자, 그렇다면 then, 그렇다면 the price that supermarkets have to pay to their wholesalers for potatoes will go up, and this will be reflected in the prices they mark on potatoes in their stores. 자, 여기서 끊기 잠시 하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제 감자 농사가 망했다고 치자. 그럴 때 가격이긴 가격이야. 그런데 어떤 가격? 슈퍼마켓이, 자, 이렇게 수식하고 있죠. 슈퍼마켓이 have to pay, 지불해야 되는 가격이에요. 누구한테? 도매상에게. 자, 무엇 때문에? 감자 때문에. 한마디로 감자 가격으로 도매상에게 지불해야 하는 이 가격이 어떻게 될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다. 이게 동사고 이 문장 if절 안에서 얘가 주어가 되겠죠. 이 가격이 올라가는 거야. 감자 지불해야 되는 가격이. 도매상이 그 뭐지? 당연히 감자 농사가 망하면 감자 가격이 오르잖아요. 그 얘기예요. 자, 그리고요. 이것은 will be reflected, 반영될 수가 있는데요. 가격이긴 가격입니다. 어떤 가격? They mark on potatoes in their store. 그들의 가게에 감자에 표시하는 mark, 표시하는 이 가격에 반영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도매에서 소매로 올리면 소매에서 소비자한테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죠? 계속 살펴볼게요. Thus, 그래서 이 가격은요, 완전히 반영을 하고 있대요. Interaction of demand and supply. 자, 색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아, 정리를 해보자면, 이러한 가격은요, 완전히 do reflect 해서, 이거는 강조하는 거죠, reflect를. 완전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상호작용을. 무엇에 대한 상호작용? Demand and supply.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이죠. 수요와 공급의 상호작용을 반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조금 더 넓은 이런 시장에서 이 감자를 이제 예시를 들었을 때 감자에 대한 조금 더 넓은 이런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의 반영을 이 가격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계속 살펴볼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y do not change in the supermarket from hour to hour to reflect local variations in demand and supply. They do change over time to reflect, 끝에 결론이 나오네요. To reflect the underlying conditions of the overall production of and demand for the goods in question. 자, 살펴보시면 그들은요, 이 그들이라 하면 가격이 되겠죠. 가격이 그렇게 바뀌는 건 아니래요. 슈퍼마켓에서. 시간별로 from hour to hour. 그러니까 시시때때로 계속 바뀌는 건 아니래요. 무엇을 반영하기 위해서? local variation 하니까 지역의 변화, variation 변화 또는 변이 되겠죠. 그 상황에 그 지역에 맞게끔 계속 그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가격이 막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은 아니래요. 수요와 공급에 있어서. 자, 그러나 그들은요, 저자가 한 번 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뀌긴 바뀝니다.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바뀌겠죠. 이 가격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바뀝니다. 무엇을 반영하기 위해서? 지금 underlying condition 해서 기저에 깔려있는 이런 상황을 반영하기 위해서. 그런데 어떤 상황? Overall production of and demand for the goods in question. 자, 여기서부터 해석하면 문제의 상품입니다. 질문의 상품이죠. 한마디로 문제에 대한 이런 상품의 수요와 무엇? production, 전반적인 생산의 이런 기저에 깔려있는 상황을 반영하기 위해서는요. 가격대가 변한다. 그 말이 되겠죠. 그럼 이 글의 주제가 뭐가 되겠니? 소매에서, 한마디로 슈퍼마켓에서 가격이 그렇게 막 자주 바뀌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장의 어떤 수요와 공급을 완전히 묵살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변한다. 이거를 반영한다. 이런 말이 나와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쌤이 이렇게 주황 색깔로 이렇게 색칠한 부분이 다 이제 key sentence가 되고요. 요거 빈칸이니까 요 부분도 당연히 주제 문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빈칸에 한번 살펴볼게요. Retailer에 의해서 보통 가격이 결정되지만 이것은 뭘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이 가격은 자, 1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Reflect the principle of demand and supply. 수요와 공급의 원리를 반영한다. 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앞에 부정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반대되는 말이 돼버린 거지. 반영하는 게 아니다니까. 그러니까 이건 반대이기 때문에. 자, 빈칸에는 어떤 말이 나와야 되냐면요. 앞에 부정어가 있다는 걸 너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부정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 이중부정이 나와야 돼요. 이 가격이 반영한다라는 말이 전체가 해석이 되게끔 나와야 되는 거죠. 만약에 does not이 없으면은 1번이 돼요. 답이. 자, 그 다음 2번 갈게요. May not change from hour to hour. 시시때때로 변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이상하죠? 아닙니다. 자, 그 다음 3번 go up due to bad weather. 나쁜 날씨로 가격이 상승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다. 아닙니다. 자, 그 다음 4번에 does not adjust market forces over time. 시간별로 그 시장의 힘에 적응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죠. 다시 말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시장의 힘에 적응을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중부정이 되는 거니까. 이해했나요? 여기 does not 있죠. 자, 5번에 보세요. Can be changed by the farmer's active role. 이런 말 자체는 아예 안 나왔습니다. 농부의 어떤 적극적인 역할 이런 말 자체는 언급이 안 되죠. 그래서 정답 4번 하시면 되고요. 자, 빈칸에서 이중부정이 나오는 부분 잘 기억해 두시고 실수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